안녕하세요. 톡썰 라디오입니다. 오늘 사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 둘 키우면서 평범하게 사는 40대 중반의 여자랍니다. 제가 결혼을 좀 일찍 해서 아이도 일찍 낳은 편이라 첫 딸은 이제 벌써 대학생이고 둘째인 아들 녀석도 고등학생이랍니다. 아이 아빠와 저는 중학교 동창이었답니다. 우리는 서로가 첫사랑이었어요. 참 풋풋한 한때였죠. 저희는 한 동네에 살았고 부모님들도 친한 사이셨어요. 그런 와중에 서로에 대해 마음이 생겼고 그 마음을 담아만 둔 채로 고등학교까지 같이 다녔답니다. 그저 단짝 친구로 친하게 지냈었지요. 그 당시에는 고등학생인지라 연애를 하고 이런 생각은 하지도 못했고 둘 다 부끄럼이 많아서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는지 알지도 못하고 지냈답니다. 수능을 보고 대학에 진학하고 고등학교를 졸업하던 날 저에게 꽃다발을 주면서 고백했답니다. 그동안 사실 너를 좋아했는데 공부도 해야 하고 너도 바쁜 것 같아서 말을 못했어. 우리 한번 사귀어 볼래? 저는 그 말에 뛸 듯이 기뻤답니다. 저희는 그때부터 사귀게 되었답니다. 사귀는 사이이지만 서로 집안에서도 다 아는 사이이고 이미 그쪽에서는 저를 예비 며느리라고 여기시는 정도였어요. 서로 집도 자주 놀러가면서 데이트를 했답니다. 그 친구가 군대를 갔을 때도 부모님이랑 같이 군대 면회도 가고 그랬어요. 그렇게 몇 년을 사귀고 대학 졸업을 앞둔 시점에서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답니다. 제 실수였죠. 그날 방심을 했었답니다. 남자친구가 한 번만 피임 안 하고 해보면 안 되냐고 하길래 몇 번이고 거절을 하다가 호기심에 했던 관계가 아이가 생기고 만 것이었죠. 오래 사귄 사이긴 하지만 눈앞이 캄캄해지더군요. 어른들께도 너무 죄송스럽고 아직 둘 다 취직 자리도 못 구한 상태인데 어찌해야 할지 나쁜 생각도 했었답니다. 차라리 아이를 지워버릴까 그런 생각도 하다가 남자친구가 당당하게 말하고 결혼하자고 저를 강하게 이끌었어요. 저희는 결국 부모님들께 모든 사실을 털어놓게 되었고 부모님들은 회의를 하시게 되었답니다. 저희는 사는 곳도 가깝고 부모님들끼리 친한 사이셔서 허심탄회하게 말을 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된 거 둘이 어차피 오래 사귀었고 저희는 현진이를 이미 며느리로 생각하고 있답니다. 좀 이르긴 하지만 결혼을 시키는 게 어떻겠어요? 저희 집에서도 좋다고 하셨고 저희는 얼결에 대학 졸업을 하자마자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답니다. 연애는 느릿느릿했지만 결혼은 초고속이었어요. 배 나오기 전에 해치워야 한다고 해서 후다다닥 모든 것을 준비하고 아이에게 무리 갈까봐 약간 헐렁한 웨딩드레스를 골라 입고 식장에 들어갔답니다. 비록 임신해서 결혼하는 것이지만 그래도 참 좋더군요.
첫사랑이랑 결혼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겠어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첫사랑과 결혼을 하게 되었으니 참 꿈만 같았습니다. 남편도 같은 생각인 것 같았어요. 결혼 후 저희 집과 시댁에서 돈을 모아 저희에게 작은 아파트 전세를 마련해 주셨고 그 집에서 저는 살림을 하고 남편은 직장을 구해 나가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남편이 좋은 대학을 나왔던지라 직장 구하는 것이 쉬웠고 남들이 알만한 좋은 직장에 쉽게 취직할 수 있었어요. 처음 임신했을 때 걱정했던 것과 다르게 일이 잘 풀렸고 저는 마음 놓고 아이를 낳을 수 있었지요. 첫 딸을 수월하게 낳았고 딸을 기르다 둘째를 갖게 되었고 둘째는 아들을 낳았답니다. 그렇게 그렇게 평범하게 살았어요. 평범하지만 행복한 생활이었습니다. 남편은 가정적이고 성실한 남편이자 아빠였어요. 평소에는 일을 하고 주말에는 아이들과 열심히 놀아주었죠. 시댁 어른들은 시집살이에 시자도 없게 저에게 너무 잘해주셨어요. 언제나 우리 딸이라고 부르면서 저를 정말 딸처럼 대해주셨답니다. 물론 저도 그런 시댁에 잘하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아프신 적이 있었는데 그때 병간호도 제가 도맡아 했었지요. 어머님, 아버님이 제게 많이 고마워하셨답니다. 항상 입버릇처럼 저에게 복덩어리라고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시곤 하셨어요. 저는 쑥스럽게 웃어넘기곤 했었지요. 남편과는 그 흔한 부부싸움 한번 제대로 하질 않았답니다. 물론 부부기 때문에 살면서 이런저런 다툼이 없진 않았지만 워낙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온 사이이고 서로에 대해 훤히 알고 있으니 화해도 빠르고 크게 싸울 일 자체가 없었어요. 어느 날부터 남편은 대학원을 진학했습니다. 아무래도 대기업에서 버티려고 하면 석사까지는 해야겠더라고요. 마침 회사 지원도 있고 회사를 다니면서 병행할 수 있었던지라 당연히 그렇게 하라고 했는데 남편은 제 걱정을 먼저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과제도 있을 거고 당신을 예전보다 도와주기가 힘들 것 같아. 아이들이랑 놀아줄 시간도 별로 없을 것 같고. 저는 쓸데없는 걱정이라며 웃어넘겼습니다. 아이고, 애들이 이제 초등학생인데 아빠 찾지도 않아. 괜찮으니까 얼마든지 공부하고 학교 가라고. 그렇게 남편은 대학원을 진학했어요. 그때가 저희가 결혼한 지 10년쯤 되었을 때였지요. 10년 동안 남들이 다 겪는다는 육아, 시댁 스트레스 한 번도 안 겪고 편히 살았던 제게 그때 풍파가 몰려오기 시작했답니다. 남편은 저녁 시간에 꼬박꼬박 집에 들어오던 것과 다르게 학교 생활이며 과제며 많다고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예상하고 있었던지라 별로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술도 잘 하지 않는 남편이 술을 많이 마시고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대학원 친구들이랑 친해지려고 마시나 보다 생각했는데 그 횟수가 잦아지니까 아무래도 좀 싫더라고요.
술을 잘 하지도 못하는 사람이 억지로 마시는 것 같아서 제가 자제하라고 몇 번 경고를 했는데도 계속 술을 자주 마시더라고요. 회사는 회식 자체가 없는 회사이고 분명 대학원 친구들이랑 마시는 것인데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뭐 그렇게 술 마실 일이 있을까 싶더군요. 다들 공부하고 살기 바쁜데 그렇게 자주 술을 마실 시간이 있을까 1차적 의문이 들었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남편이 뭔가 제게 숨기는 것이 많아지기 시작했답니다. 저희는 오래 사귀었고 결혼 생활도 10년이나 했기 때문에 숨기는 것 없이 서로에게 모든 걸 공유하는 편이었는데 남편이 묘하게 핸드폰을 숨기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때부터는 확실히 수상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핸드폰 이래봤자 업무로 쓰는 일밖에 없는데 뭘 숨기는 건지 오히려 궁금해지더라고요. 저는 어느 날 날을 잡고 남편이 제게 숨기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려 했습니다. 남편의 핸드폰 잠금은 쉽게 풀 수 있었어요. 남편은 단순한 사람이라 비밀번호는 몇 가지로 압축이 되거든요. 비밀번호를 풀고 들어가서 문자함을 보았을 때 저는 정말 하늘이 무너진다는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답니다. 남편은 바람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대학원 학생이랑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것이죠. 한참 어린 학생과 문자를 나누면서 다정한 남자친구 행세를 하는 모든 정황이 문자에 담겨 있었습니다. 오빠, 너무 과음한 거 아니야? 마누라한테 콩나물국 끓여달라고 해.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자는 남편이 유부남인 것을 알고도 만난 것이었죠. 어쩜 젊디 젊은 여자가 왜 아이도 있고 가정도 있는 나이도 된 유부남을 만나는 것인지 제 상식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일단 증거를 수집했고 그 여자 핸드폰 번호를 저장해 두었습니다. 몇 날을 고민하다가 제가 그 여자에게 먼저 전화를 걸었어요. 저 김우현 씨 부인 되는 사람입니다. 잠시 그쪽에서 말이 없더라고요. 그러더니 곧 차가운 목소리로 제게 묻더군요. 그래서요. 왜 전화하셨는데요? 저는 그 말에 일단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가정이 있는 사람이고 저희는 아이도 둘이나 있고 이런 짓은 옳지 않잖아요. 좋은 학교 다니는 학생이 왜 유부남을 만나서 스스로 인생을 망치려 해요? 그러지 말고 남편이랑 헤어져 주세요. 제 부탁을 가만히 듣고 있던 상간녀는 그냥 전화를 뚝 끊어버렸답니다. 저는 그 사람이 제 말을 진지하게 들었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얼마 후부터 제게 지옥이 시작되었답니다. 상간녀는 저에게 쉴 새 없이 문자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어쩜 아예 모든 것을 놓은 사람 같았어요. 제 남편을 차지하고 싶다는 욕망만이 가득한 상태였지요. 저에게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이 담긴 메시지를 보내질 않나, 저희 가족들을 협박하는 메시지, 그리고 남편과 단둘이 있으면서 찍은 사진들을 보내 제 마음을 지옥 구렁텅이로 밀어넣었습니다.
어느 날 들어온 남편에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원하는 게 무엇이냐고요. 상간녀가 보낸 문자들, 차마 말로 할 수 없는 그 모욕들도 전부 보여줬습니다. 그러니 남편이 푹 한숨을 쉬면서 말하더군요. 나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당신을 중학교 때 처음 보고 마음에 들었었고 내 인생의 여자라곤 당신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저 여자를 만나니까 당신에게서는 없었던 떨림이 느껴지더라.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걔가 당신에게 몹쓸 짓 한다는 거 알아. 그렇지만 어쩔 수가 없어. 나도 걔도 서로 사랑하기 때문에. 전 그 말을 듣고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남편 따귀를 날려버렸어요. 남편은 실컷 때리라고 울더라고요. 자기도 어쩔 수가 없다면서요. 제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 세월은 아무것도 아니야? 우리 가족들, 우리 애들은 어떡하겠다는 거야? 당신 잠시 잠깐 그 바람 때문에 이 모든 걸 버리겠다는 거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데? 제 말에 남편은 묵묵부답이었습니다. 저는 그 침묵에서 모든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남편은 아이고 가정이고 모든 것을 버릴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결국 어쩔 수 없이 남편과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몸도 마음도 너무 지쳐 있었어요. 상간녀의 괴롭힘도 더 이상 견디기 힘들었고요. 이혼하겠다고 나선 제게 친정은 별말 없이 동의를 해주셨어요. 사정이 그렇다면 갈라서는 게 맞다고요. 저를 붙잡는 건 오히려 시댁이셨지요. 남편이 바람났다, 저희가 이혼한다는 말에 한달음에 달려오신 저희 시부모님, 저를 붙잡고 엉엉 우셨습니다. 그리고 남편을 마구 책망하셨어요. 저런 미친놈을 봤나, 저놈이 미친 게 아닌 다음에야 어떻게 그런 인간 같지도 않는 짓을 벌인단 말이니. 제발 다시 한번 생각해다오. 잠깐 그러다 마는 거지. 지가 애들도 있고 그동안 쌓아온 게 있는데. 하지만 저는 체념하고 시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아버님, 저도 마음이 너무 다쳐서 저 사람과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저 사람이 그토록 원한다는 사랑, 그거 제가 어떻게 해줄 수도 없고요. 이쯤에서 물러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와 시부모님은 서로 껴안고 엉엉 울다 헤어지게 되었답니다. 남편의 외도 때문에 가족들이 생이별을 했죠. 아이들은 저를 따라 나섰고 저는 무난히 이혼을 하고 재산 분할 받고 저 살 길을 찾기 시작했답니다. 상간녀 소송을 걸어 위자료를 받기도 했고요. 아이들이 이미 어느 정도 큰 상태라서 아이들 두고 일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어요. 저는 보육교사 자격증을 따서 어린이집에서 근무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주는 양육비도 있고 저희 친정서도 저를 안타깝게 생각하셔서 조금씩 돈을 보태주셨기에 사는 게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몇 번이나 전화를 하셔서 제게 돈을 주고 싶다고 하셨지만 그건 제가 거절했어요. 남편이 잘못한 부분인데 시어머니께서 책임지시려고 돈을 주신다는 건데 저는 그런 건 원하지 않았거든요. 시어머니께선 제게 잘못한 게 없으시잖아요. 남편은 얼마 후 두 번째 결혼식을 올렸다고 하더군요. 당연히 그 상간녀랑요. 미음도 증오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 너희 한번 잘 먹고 잘 살아봐라. 그 마음으로 다 털어내버렸고 저는 아이들 잘 키우는 것을 최선의 목표로 여겼답니다. 그렇게 정신없이 일하고 아이들 봐주면서 생활하고 있던 어느 날 저에게는 부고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저희 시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이었죠. 저는 바로 장례식장으로 달려가고 싶었지만 차마 그렇게 하지 못하고 아이들만 일단 보냈습니다. 제가 가면 너무 일이 복잡해질 것 같았어요. 어쨌든 이제 공식적으로 며느리는 제가 아니잖아요. 그 상간녀가 며느리로 있는 자리에 제가 손님으로 가는 것은 너무 이상할 것 같아서 아이들만 보내고 저는 조용히 애도했습니다. 저 참 예뻐해 주셨던 시아버지 좋은 곳 가시길 빌어드렸어요. 그렇게 장례 끝나고 평소와 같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어린이집에 일을 나갔다 돌아오고 있었는데 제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어요. 그 번호는 시어머니의 번호였답니다. 아마 장례가 끝났고 하니 인사차 전화를 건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전화를 받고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요지는 이러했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남기신 재산들을 저에게 모두 주고 싶으시다는 내용이었죠. 정확히는 저희 아이들에게 주고 싶으시다는 내용이었어요. 시어머니께서는 담담하셨고 저는 깜짝 놀라 주저앉았답니다. 시아버님께서 남기신 재산이 꽤 될 터인데 저에게 그걸 다 주라고 유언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특히 남편에게는 절대 한 푼도 주지 말라고요. 저는 그 전화를 받고 시어머니를 뵈러 가게 되었답니다. 어머님께서는 수심이 가득한 모습이셨어요. 제게 종이 한 장을 보여주셨는데 아버님 필체로 적혀 있더군요. 모든 재산을 어머님과 저희 아이들, 저에게 남기고 외아들이나 법정 며느리에게는 단 한 푼도 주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 종이를 부여잡고 엉엉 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그렇게 제 생각을 해주신 줄은 몰랐어요. 울고 있는 저를 달래주시며 시어머니께서 모든 일이 쉽지 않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일단 모든 건 아내인 내가 갖게 되었고 아들이나 며느리는 아직 이런 걸 모르고 있단다. 알았다간 법적으로 한다고 난리가 날 거야.
제 생각에도 남편이나 그 상간녀가 가만히 있지는 않을 것 같더라고요. 법으로 찾아봐도 이혼한 제게 재산을 주는 부분은 제게 불리한 점이 많았습니다. 저는 사실 그 재산에 대해 탐내거나 하는 부분이 전혀 없었어요. 왜냐면 저희 친정도 어려운 상황이 아니고 저희 아이들도 다 컸고 제가 일도 하고 있고 시아버님 재산 없이도 제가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전혀 상관하지 않았어요. 그저 그 마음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장례식장에 가지도 못한 며느리, 임종도 못 지킨 며느리인데 저희 아버님은 그토록 저를 생각해 주셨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보셔서 당신 돌아가시면 손주들에게 재산이 가도록 하겠다고 하셨어요. 저는 어머님 뜻은 고맙지만 자연스럽게 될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답니다. 그 재산 얘기보다 저는 오랜만에 어머님을 뵙게 돼서 너무 좋았답니다. 어머님께서 제게 그러시더라고요. 나 그 애 우리 며느리로 생각 안 한다. 죽은 영감도 마찬가지였어. 어디서 그런 걸 데려왔는지. 너만 항상 그리워하시다 가셨단다. 아들하고도 절연했단다. 그런 자식은 필요 없다. 살다 보면 정신 차릴 날 있을지 모르겠다. 저는 그 말에 또 한 번 눈물을 쏟았답니다. 어머니께서는 저만을 며느리로 생각하신다고 하시더군요. 그 마음이 너무 고마워서 한참을 울었답니다. 어머니께선 요즘도 변호사를 찾아다니면서 아들에게 재산을 주지 않으려고, 특히 며느리가 그 부분에 이득을 취할 수 없도록 방법을 알아보시는 것으로 알아요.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물 흐르듯 흘러가는 대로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아이들은 가끔씩 할머니를 찾아뵈면서 지내고 있어요. 상간녀와 전 남편은 아직 아이는 없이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은 전 남편을 이제 아빠로 생각도 안 한답니다. 제가 걱정할 것은 아니지만 남편도 참 어리석다 싶어요. 자식, 부모에게 다 버림받고 그 여자만 차지하니 그래도 좋으냐고 한번 묻고 싶어요. 지금은 그 여자에 빠져 모르겠지만 언젠가 후회할 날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톡썰 라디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